어, 마지막 정치 키워드는 음, 이겁니다. 비상상황. 이재명은 조기 대선 캠프 꾸렸다. 이게 제가 이 뭐 국민의힘 의원들을 최근에 이렇게 이제 취재를 하면서 어, 만나보고 해도 심각성을 잘 모르는 것 같은 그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지금 이재명은 십일월 달에 두 개의 일 심이 나오고, 어, 또 그것뿐이 아니죠. 전보, 저번에 그 이화영, 김형태 녹취록이 공개가 되면서 새로운, 어, 세, 세계에 대해서 수사가 불가피해졌습니다. 이 김성태가 매달 오천만 원씩을 그때 대선, 아, 삼천만 원씩인가요? 삼천만 원씩을 이 년 동안 이 이재명의 대선 비선 캠프, 민주평화광장이라는 그 비선 캠프에 줬다는 이것도 이제 수사가 돼야 되고, 변호사비 대납 의혹도 다시 불거졌죠. 그리고 또, 어, 재판 거래, 재판 거래도 범위가 지금 넓어졌습니다. 김성태까지 이 개입을 한 것이 이 그 음성 그 통화에서, 음, 그 녹취에서 확인이 되면서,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어, 지금 조기 대선 캠프를 사실상 꾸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재명 본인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뭐 끌어내려야 된다는 식으로까지 이야기를 지금 노골적으로 하고 있죠. 자, 거기다가, 어, 국회의원들, 이 민주당 의원들을 비롯해서 야권 국회의원들이 이 대통령 탄핵 그 연대 모임까지 지금 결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섀도우 캐비넷 이야기를 했죠. 이재명이 섀도우, 그러니까 그림자 내각을, 어, 만들기 위해서 사람들을 끌어모아라. 이런 그 지침까지 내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 가지 지금 기구들까지, 어, 막 만들어지고 있는 그 상황이죠. 그러니까 특히 이재명 구형, 어, 이 년 삼 년짜리 두 개가 나오고 나서 민주당 안에서 이 탄핵을 위한 빌드업 정도가 아니고 기구들을 지금 만들고 있는, 음, 아주 엄중한 상황입니다. 그 당내에서 탄핵, 음, 점점 더 이, 노골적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죠. 심지어 매주 주말에 거리에서 윤석열 탄핵을 외치는 촛불 행동, 촛불 행동 사람들을 민주당의 진, 친명계인 강덕구, 강덕구 의원이 이 국회의원 회관 대회의실에 알선을 해서 탄핵의 밤까지 열었습니다. 탄핵의 밤. 자, 그런데 여기에 그치지 않고 지금, 어, 이 김, 강덕구가 어, 최근에 민주당에 설치된 김건희 가족 비리 및 국정농단 규명 심판본부 이것을 만들었는데 어, 이 그 안에 또 강덕구도 포함이 됐습니다. 어, 심판본부, 소위 말하는 심판본부, 그리고 국정농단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죠. 이것은 상당히 어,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국면에서 이런 이야기들이 이, 그 탄핵의 어쨌든 이 탄핵을 본격적으로 추진하는 그런 동력으로 본인들이 삼았기 때문에 이 국정농단 이 이야기를 다시 들고 나옵니다. 그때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 외쳤던 군주민수, 어, 그러니까 대통령은, 그러니까 군주는 임금은 배고 국민은 물이다. 언제든지 물이 배를 뒤집을 수 있다. 자, 그래서 군주민수, 이것도 박근혜 전 대통령 때 외쳤던 구호죠. 그 구호들이 지금 다시 다 나오고 있고, 특히 그 당시에 거리에 쏟아져 나오는데 그 선봉대 역할을 했던 민주노총을 비롯해서 여러 그때 나왔던 단체들이 다 다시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상당히 그 위급한 상황이기도 한데, 더구나 어, 어제, 어제는 민주당이 이 최고위원 산하에 집권 플랜본부를 출범을 시켰습니다. 집권 플랜본부. 대통령 선거가 어, 이 년 이상이 남았죠. 거의 삼 년 가까이 남았는데 지금 집권 플랜본부를 출범을 시켰는데 이게 다 조기 대선을 어, 염두에 두고 어, 하는 행위들이죠. 어, 윤석열 정부 임기 반환점도 지금 안 돌았습니다. 그런데 대선 캠프를 지금 당내에 꾸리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게 또 김민석이 본부장을 여기 맡았습니다. 집권 플랜본부에서 김민석. 어, 그 여러 가지 괴담을 퍼뜨리고 있죠. 탄핵을 위한 무슨 뭐 계엄령 괴담, 어, 탄핵을 막기 위해서 윤석열 정부가 계엄령을 선포하려고 하니까는 그거보다 앞서서 탄핵을 해야 된다, 이런 주장들을 하고 있고, 또 이 테러, 어, 탄핵을 막기 위해서 이재명 대표를 테러를 하려고 한다, 집권 세력이. 그러니 테러 당하기 전에 탄핵해야 된다, 이런 말까지 하고 있는 김민석이 여기 이제 본부장을 맡았습니다. 어째 이렇게 되면은 어, 탄핵의 선봉대에서는 그런 역할이 스스로 자임을 한 거죠. 뭐 자임을 했다기보다 이재명이 그렇게 시킨 거죠. 그리고 이 소위 말하는 집권 플랜 본부 안에 어, 마치 이 대선 캠프 같은 이런 어, 산하 조직들을 다 설치를 했습니다. 뭐 기획상황본부, 정책협약본부, 목사니즘본부, 당원 주권본부, 십만 모범당원 정권교체위원회. <laughs> 자, 무슨 뭐 십만 양병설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이 구성을 했고, 김민석은 민주당은 책임 있게 집권을 준비하겠다. 당 전체의 집권 준비를 위해 그 집권 준비를 설계하고 핵심 아이디어를 제기하는 선도, 그 선도체가 되겠다. 예, 이렇게 전위부대를 어, 자임을 하는, 자, 이런 상황까지 지금 어, 가고 있습니다. 어, 사실상 이재명은 이 조기 대선으로 가기 위한 대선 캠프를 어, 꾸민 상황이죠. 자, 그렇지만, 자, 그렇지만 과연 이게 민주당의 뜻대로 될 것인가? 저는 그렇게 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이재명이 지금 하는 것은 이 어떤 어, 정치적으로 본인의 사법 위기를 벗어나서 혼돈 상태를 만들어서 어, 조기 대선까지 추진을 하고 그 대통령 선거에서 이기면은 이 셀프 사면을 하겠다. 이 구상 딱 하나죠. 그거 하나죠. 그리고 특히 이 최근에 일 심 구형이 이 년 삼 년이 나오고 나니까 더욱더 이제 그런 그 작정을 하고 이런 정국을 만들고 있고 기구도 만들고 이 또 국정감사를 온통 탄핵 자락갈기용으로 완전 변질시켜버리고 이, 이런 행위들을 하는데, 자, 정치적으로 대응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여권에서 말씀드린 대로 용산과 그 여당 지도부가 어, 완전히 한, 하나로 뭉쳐서 여기에 대응을 해도 이게 상당히 어려운 상황인데 이 분열이 돼 있죠. 분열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의 이런 이 탄핵 구상 그리고 조기 대선 구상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이제 법원입니다. 법원. 법원이고 또 검찰입니다. 검찰과 법원이 막을 수가 있죠. 이 법원이 신속히 이 이재명에 대한 일 심 선고가 이제 두 개가 날짜가 잡혀졌고, 그 다음에 특히 선거법 같은 경우에 이 심, 삼 심이 삼, 삼, 삼 개월, 삼 개월에 워낙 끝나도록 돼 있기 때문에 또 최근에 법원 행정처에서도 이번 총선 선거사범들에 대해서 육삼삼을 지키라고 일 심 육 개월, 이 심, 삼 심 삼 개월을 지키라고 어, 지침을 내렸고, 조희대 대법원장도 신속재판을 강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법원이 이 십일월 달에 일 심 두 개가 나오면은 어, 이 심, 삼 심을 빨리빨리 진행을 해서 피선거권이 박탈되는 형이 내려지면은 이재명은 이 정치적으로 이렇게 뭐 탄핵 정국을 조성하고 이런 것을 아예 불가능해지겠죠. 그리고 어 그때 되면은 만약에 그런 조짐이 보이면은 이 정치적으로 실각도 그 예상이 뻔히 되는 수순입니다. 민주당이 그런 그 피선거권이 없는 대통령 선거에 나오지 못할 당대표와 그대로 같이 가려고는 하지 않겠죠.